다음은 충청남도의회 의원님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충청남도의회 김한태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. 충청남도의회 이영우 의원님 참석.
저희가 저 그동안 저 도대회를 협회에서 많이 도와주려고 했지만 음. 저 협회의 어떤 아무래도 관례로 해서 그냥 대회를 많이 못 치렀습니다. 도대회도. 그래서 저 급조된 식으로 해서 사무국과 경기부에서 이 대회를 준비를 했고요. 조금 모자라지만.
이게 충남 관할에서 다 책임을 지고 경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절대 경기가 지더라도 절대 욕 같은 거 그런 절대 하시지 마시고 하여튼 재밌고 즐거운 축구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특히 또 부상 조심하시고 내일이면 생업에 해야 하니까 하여튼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뭐 회장님 말씀하신 대로 아, 준비가 굉장히 늦었습니다. 좀 더 일찍 이 어, 대회 나갈 것 같았으면은 좀 더 선수 일찍 선발하고 어, 더 좋은 선수들, 지금도 뭐 선수들 좋지만은 하여튼 더 좋은 식으로 이렇게 할 수 있었는데 아, 시간이 좀 짧다 보니까 아, 이렇게 됐습니다. 그리고 어, 지금 뭐 요 게임 다음에 저희가 들어가는데 제가 좀 선수들한테 저 부탁드리는 거는 경기장 안에서는 절대로 우리 선, 같은 팀끼리 서로 어 뭐 안 좋은 관계, 예를 들어서 뭐 욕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, 우리는 원팀입니다. 서로 선수를 믿고 팀을 믿고 뒤에 코칭 스태프를 믿고 이렇게 서로 믿고 어 좀 부족한 것들은 말씀들 해주세요. 그럼 바로바로 시행 지정을 하고 할 테니까 우리는 진짜 경기장 안에서는.
벌려다가 이렇게만 바퀴가 원활하지는 않을 거야 아마. 운동장이 너무 좁으니까 큰 운동장에서는 벌려서 하면 되지만 공간이 많이 있지만 오늘 같은 날은 공간이 별로 없- 없거든요. 그러니까 뭐 국민이라든지 영갑 형님이 이렇게 뛰, 뛰는 건 좋지만 이렇게 뛰어갖고 이렇게 받는 거를 좀 많이 해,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경기 중에 보면 이, 이런 좁은 운동장에서는 너무 짧게 짧게 쓸어서 간다 치면 문제가 돼요. 그러니까 우리가 그 전에 어, 목요일 날하고 우리 경기할 때 그 위험 지역하고 저 조작 지역하고 메인 지역이라고 구분을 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쪽 지역에서는 중간 정도 위험 지역이랑 저, 저, 조작 지역에서는 쉽게 이렇게 이렇게 중간 중간 대각으로 볼이 타갖고 넘어가면 이 사람이 이렇게 가면 아무 문제가 안 되잖아요. 어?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경기하면 좀 쉽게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시작해서 지금도 마찬가지 시작해서 오 분 끝날 때 오 분 신경 써서 할 수 있다. 아니 그런 요거 하나만 있으면 돼. 아니 그런 아니 요거 하나만 있으면 돼.
준우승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. 준우승 시상에는 아, 예, 예.
회장님.
본 축구협회 김한식 부회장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. 준우승팀 당진 백호에프씨 상금 나오시고요. 예, 상금과 트로피를 드리겠습니다. 상금 드려, 상금 드려.
돈이 중요한 겁니다.
네,
아, 여기 보세요.
어, 돈 이렇게 들어, 봉투.
다시 다시.
제이회.